랭겜과 비슷하게 즐기기를 위한 아레나에도 이상한 놈들이 판을 치기 마련이다.
추털아, 렝가 어떻게 하는지 곧 알려줄게. 기다려라.
비응신 같은 관종 환영이가 또 개지랄을 떨기 시작했다. 이게 왜 빡치냐면 사실 한두 번 이러면 무시해버리고 말 텐데
추털이다.
추털이님, 진짜예요?
그게 누구?
추털이 진짜임.
그냥 욕하는 것도 아니고 나인 것을 알고 일부러 개짓거리 하는 놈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것이.
추털이 아프다로 건.
진짜 쉴 새 없는 십이조에 왜 사람들이 악플로 고생하는지 몸소 알 수 있던 부분이.
레네가 너 유튜버야. 말이 없네.
혼나고 싶어? 대답을 안 하네.
그니까 형아가 구독해줄게.
아이 씨발년. 명신한텐 먹이를 안 주면 된다지만 이건 너무 자급자족이잖아요. 그렇게 재미도 없고 그냥 눈살만 찌푸려지는 잼민이련들 때문에 스택이 찰 대로 찬 것이다.
이거 유튜브 올라감. 열심히 하면 올려줌. 대답.
아우, 승민 시발 시치. 다시 돌아와서 렝가 아이번을 한 번 더 마주했는데 이 조합이 부시만 있다면 위협적인 건 사실. 시시기도 풀 수 있는 입장에서 한 땀 한 땀 소중히 날려야 하는 모르가나에겐 너무도 까다로웠는데 이거 지면 진짜 잠 못 자. 덕분에 파괴적인 체급으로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아이번 렝가였음. 그런데 갑자기 번뜩인 아이디어. 치감과 보호막 카운터가 있다면 이길만 할지도. 해볼만한가? 크하하, 꼴이 좋아 십 년. 게다가 파훼법을 찾았는지 또 한 번의 승리를 따내. 전혀 걱정 없다. 이미 치감과 보호막 감소를 묻혀놨기 때문. 그렇게 둘 다 각자 피 한 칸 남기고 마주한 외나무다. 제발 이 자식만 이기게 해주세요.
컷, 커커커러카. 그러자 남은 건 꽁무니 빠지게 도망간 상대의 흔적만 있을 뿐이었. 여기서는 덩치도 커질 수 있답니다. 거기다 운 좋게 스킬 가속 증강까지 먹을 수 있었고 덕분에 사거리가 매우 길어진 탐켄치로 상대를 농간할 수 있었어. 으악악 추름. 이어서 우월하게 진화된 탐켄치는 일방적으로 이지배가 가능했고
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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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사
으악악
철사 철사 철.
이놈의 자식아. 어? 어라. 굼벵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상대를 봐가면서 행동하도록 합시다. 그래봤자 굼벵이 수준. 거리만 안 주면 그만이다. 우마이. 죄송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된 게 하루 종일 때려도 볼리베어는 좀비인지 쓰러질 생각이 없었는. 도망쳐요. 어딜 이 자식아. 호랑이굴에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죽일 수 있답니다. 그리고 아레나의 꿀잼 포인트 중 하나가 특정 증강과 챔피언을 조합하면 사기적인 시너지가 발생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 스킬 가속이 무한히 중첩되는 마법 가속과 협곡에서 눈길도 주지 않는 스카너를 조합한다면 무려 팔십오 퍼센트 쿨감의 기절괴물이 되는 것이요. 우와, 이게 진짜 전갈이지. 여기다가 추가로 지금과 딱 맞는 증강까지 먹어준다면
적 챔피언을 이동배가 상태로 만든 후 최대 세력에 비례한 보로 막을 얻습니다.
요시. 그렇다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이, 일단 강해져서 돌아와라. 먼저 허기진 상대를 배불리 채우고 그렇게 살이 통통하게 올랐다면 이따다키마스. 으악악, 너무 달아.
으하하하. 너무나도 재밌는 것이 와요. 그리고 혹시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궁극기 두 번 쓰는 증강을 먹는다면 이렇게 깜짝깜짝한 딜도 넣을 수 있답니다. 만약 이렇게 직접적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평화적인 방법을 원한다면 점점 링이 줄어드는 지역 지부를 활용하여 승리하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라이엇도 기가 막히게 눈치채고 그냥 바로 알리스타 쿨 타임을 너프 먹여버렸는데, 그러나 걱정 없다. 돌진기 쿨감 증강과 함께라면 라이엇 따위가 막을 수 없을 것.
돌진 투 아토면 순간이동 스킬에 스킬 가속이 이 배만큼 증가합니다.
이거지. 이걸 먹어준다면 무려 십팔 초짜리 스킬이 오 초로 줄어드는 마법을 볼 수 있다. 더불어 상대를 날려버리는 뽀삐와 함께한다면, 다만 직접적인 대면 교전은 너무나도 약하니 링이 줄어들 때까지 찐따마냥 존버하도록 하자.
다들 쉬.
우와, 저만 더운 건가요? 내가 길을 점점 더 후끈해지는데요. 이제 슬슬 가볼까? 어딜 자꾸 기어들어오십니까? 아하하하하. 게다가 줄어드는 링은 많은 상황을 연출. 그리곤 다시 주섬주섬 들어오는 상대였는데 겉보기엔 물론 정상적인 상황처럼 보이겠지. 산데비스타는 결코 아무나 이식해선 안 된다. 자기 자신도 제어 못하는 임플란트는 언젠간 해가 될 거야. 그러나 나도 또한 쉽게 피해갈 순 없어. 아우. 근데 솔직히 평큐만 하면 잡을 것 같아서 무섭진 않았다. 어. 그러진 말아다오. 아이씨. 그리고 이런 신성한 땀내나는 아레나의 지저분한 원거리가 간간히 보이기도 하는 그런 친구에게는 가차없이 논개를 행하도록 하자. 가자.